제 동생이라 그럽니다. 저처럼 잘생겼거든요. 삐 하지 말고 그냥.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허리 아픈데 수술은 뭐 좀 그렇고 주사를 많이 맞고 있는데 이 주사의 성분은 어떻게 되며 이 효과는 어떻게 되는가, 이걸 자세히 이야기하기 위해서 오늘 정말 제가 아끼는 동료 의사를 모시고 나왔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목동 힘찬병원에서 신경외과 담당하고 있는 이동찬이라고 합니다.
제가 환자분들한테 추천할 때 제 동생이라 그럽니다. 제 이름이 이수찬, 이동찬이잖아요. 근데 부담스러워요? 제가 그렇게 하면?
<laughs> 약간 부담스러워요.
아, 그래요. 아, 그래요. 근데 이제 환자분들이 진짜인 줄 알고 약간 모습도 좀 비슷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저처럼 잘생겼거든요. 삐 하지 말고 그냥. 오늘 주제는 여러분들이 정말 이걸 제일 궁금해하는 거, 허리가 아플 때 약 먹고 물리치료 해도 안 되면 수술까지 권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중간 단계인 주사를 맞겠다고 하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?
아, 예.
그러면 허리에 주사 맞는 게 종류가 뭐뭐가 있는지,
척추 주사 종류는요, 크게는 이제 경막외 차단술이 있고요. 척추를 구성하는 중요 그 부분 중 하나가 이제 관절들이 있습니다. 여기에 놓는 주사가 있고,
통증 완화하기 위해서 여러 부위에 주사 놓는 게 있다, 이 말씀이죠.
네.
아, 그건 이제 의사의 테크닉이니까 어, 구독자 여러분께서 너무 어, 이건 무슨 말이지, 이거 주사 놓는 그것까지 아실 건 아닌데, 우리 힘찬병원 외에도 다른 의원이나 병원급에서 주사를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뼈 주사는 스테로이드 주사라고 했을 때 이 말이 맞습니까?
아, 예, 맞습니다.
아, 예. 어떤 환자한테 주사를 의사들이 권하게 됩니까?
통증이 너무 극심해서 보행이 안 될 정도로 아픈 분에게는 처음부터 이제 그 효과를 크게 끌어내기 위해서 주사를 그때 놓고 있습니다.
저도 이 이동찬 원장이 한번 놔줬잖아요.
네. 네.
간단하다고 해가지고 간단하, 그래, 간단하게 빨리 낫겠다. 왜냐하면 진료보다가 꼼짝을 못 하겠더라고. 그래서 아, 이 원장님 한테 좀 주사 한 번 더 맞아야 되겠다. 그래서, 그래서 나는 거 기억나죠?
아, 네, 맞습니다.
근데 엄청 아프더만. 그게 안 아픈 게 아니에요. 그래, 어쨌든 맞고 나니까 어? 진료 보는데 하나도 지장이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잘 지냈어요. 그래, 그만큼 그게 효과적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궁금하지 않습니까? 이게 뭐 어떤 주사인데 안 아프게 할까?
그 외에 이제 국소 마취제가 좀 섞이고요. 그리고 생리식염수도 들어가고 그 유착을 제거해주는 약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도 같이 섞어서 씁니다. 그래서 보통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성분이 들어갑니다.
그 흔히 뼈 주사를 많이 맞으면 뼈가 녹는다 이런 표현까지 하지 않습니까?
그 스테로이드가 과량 몸에 들어왔을 경우에는 골다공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.
뼈 주사를 한 번만 맞아도 골다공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까?
아, 그거는 이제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한 번 맞아선 생기지는 않습니다. 다만 이제 이미 심한 골다공증이 있는 환자분들은 아무래도 그 효과가 있을 수는 있죠. 그런 분들은 비타민 D를 같이 복용하거나 주사를 맞고 있으면 이런 게 부작용 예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
결국 스테로이드 성분을 자꾸 많이 맞으면 부작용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일 년에 몇 번 정도까지는 허용 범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.
예, 딱 정해진 가이드라인은 아직은 없습니다. 하지만 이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면 이 스테로이드 효과가 거의 몸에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 주 정도를 지키는 걸 많이들 권고하고 있고요. 그럼 이 주마다 주사를 일 년 내내 맞아도 되느냐? 그렇진 않습니다. 여기에도 일 년에 삼 회에서 사 회 정도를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이 원칙을 지키고 있습니다.
구독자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는 게 스테로이드 주사는 뼈 주사라 그러고 뼈 주사는 일 년에 한 네 번, 뭐 많아도 논문에 의하면 일곱 번 이내로 맞아야 되지, 안 그러면 부작용이 있다. 그걸 명, 어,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
스테로이드라고 하는데 십에서 이십 밀리그램 나오고 있습니다. 당을 이렇게 소비하는 걸 좀 방해를 합니다. 혈당을 올립니다.
최근에 내가 아프다 그러면 주사 한 번 더 권하겠습니까?